이거 뭐야? 잠깐만요. 지금 제가 맛을 보여줄게요. 잠깐만. 친구들 이거 인기 많은 건데 알겠죠? 아직 보지 마세요. 소리만 들어도 알겠죠? 자, 이건 필통인데요. 뒤에는 두두 짜잔! 회색이죠? 회색이긴 한데 자, 내가 제가 무지개색으로 바뀌게 할 거야. 이걸 만지면 무지개색으로 바뀌어요.
엄마 졸려.
어?
자, 그리고 안에도 봐볼게요.
엄마, 엄마 나
아니, 벌써 뭐가 써있고 뭐가 있니?
우유 먹고 싶어.
제가, 제가 이건 보여주면 안 돼.
엄마 비밀.
응?
엄마, 아 우유 먹.
지금 그냥 얘기해. 뭐라고? 집에 지금 우유가 없는데.
우유 한 잔 먹고 싶어.
자, 연필이 있어요, 여기.
응.
연필 4개. 그리고 여기 뒤에 또 있어요. 아, 아파.
우유.
여기 뒤에 있을 것 같은데.
맨날 왜 우유를 못 먹는데?
여기 사인펜이 있네.
엄마, 왜
응.
어.
맨날 우유를 못 먹어?
이 미니 사인펜, 여기 미니 사인펜이 있고요.
응. 야, 엄마 대체 누굴 찍는 거야? 너도 찍고 얘도 찍고.
미니 사인펜이 있고요. 자, 연필은 풀, 목공풀, 풀, 연필깎이, 지우개가 있어요. 자, 다시 뮤아술 보여주기 아직 보여주지 마세요. 잠깐만요.
우유, 우유, 우유. 엄마 볼, 볼래? 엄마, 엄마.
아직 아니야.
내가 몰래 볼걸? 와.
응.
언니, 언니 지금 내가 찍고 있는 거야.
음, 짜자, 안녕.
안녕.